요즘 밀레니얼과 Z세대, 이른바 MZ세대 투자 열풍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기성세대와는 다르게 단순히 예적금 상품에 가입하기보다는 좀 리스크를 떠안으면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추구하려는 성향을 보이고 있다라고 저희가 몇 번 소개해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 MZ세대의 자금이 개인형퇴직연금 아이알피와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아이에스에이라고 불리는데 이곳으로 몰리고 있다고 하네요. 금융부의 양한나 기자와 함께 IRP, ISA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제 코로나십구가 낳은 새로운 이제 트렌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젊은 세대들 투자가 굉장히 거침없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려오는데 IRP, 아이에스에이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둘의 차이를 좀 먼저 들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막 투자에 눈을 뜨기 시작한 젊은 세대들이 최근에 이 아이알피와 아이에스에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아이알피는 기업이 근로자에게 지급을 해야 하는 퇴직급여 재원을 외부 금융사에 맡겨서 운용을 한 뒤에 근로자가 퇴직을 할 때 수익과 함께 그동안 적립된 금액을 일시금 혹은 연금으로 지급을 하는 퇴직연금 종류 중 하나입니다.
예.
다른 종류인 확정급여형인 디비형과 확정기여형인 디씨형과 달리 이 아이알피는 개인이 직접 운용을 할 수 있는 상품이란 점인데요. 어, 일 년에 천팔백만 원까지 넣어둘 수 있고 최대 칠백만 원의 세액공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ISA 같은 경우 역시 직접 주식 투자가 가능한 중개형 ISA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대 일억 원까지 투자가 가능하고 이자와 배당 등 소득에 대해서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있고요. 초과 수익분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 세율로 분리과세한다는 등 이 절세 혜택이 있습니다. 덕분에 세금 부담이 큰 해외 주식형이나 펀드에 투자를 할 때, 어, 특히 유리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 편입한 상품 사이에 손익을 통산할 수 있다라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실제로 중개형 ISA 가입자 중 절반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듣고 보니까 이제 공통적으로 직접 투자를 하는 부분과 절세 부분, 한마디로 스마트한 투자를 추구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IRP 고객 유치 위해서 은행 증권사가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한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IRP 인기가 워낙 높아지다 보니 금융사들 간의 고객 유치를 위한 경쟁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이알피는 은행과 증권사, 보험사, 또 근로복지공단 등 기관에서 계좌를 개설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이번 일 분기 말 IRP 적립금 가운데 은행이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팔 점 오 퍼센트고요. 증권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현재까지는 은행이 훨씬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을 살펴보면요. 증권사가 얼마나 공격적으로 고객 확보에 나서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 분기 IRP 적립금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을 보면 은행이 삼십구 퍼센트고 증권사가 육십일 퍼센트로 증권사의 증가세가 훨씬 높아서 은행권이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수익률을 살펴보면요. 은행연합회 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기준 시중은행의 IRP 수익률은 하나은행이 육 점 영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신한은행이 오 점 구육 퍼센트, 국민은행이 오 점 칠칠 퍼센트, 우리은행 사 점 오육 퍼센트, 농협은행 삼 점 팔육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증권사를 살펴보면요. 신영증권이 이십칠 점 삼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를 했고요. 유안타증권이 십삼 점 사일 퍼센트, 한국투자증권이 십이 점 사구 퍼센트, 미래에셋증권 십일 점 삼칠 퍼센트 등으로 평균 수익률이 증권사의 경우 두 자릿수를 기록을 하면서 은행보다 훨씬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뭐 단순 수치 비교로 했을 때는 은행보다는 증권사가 확실히 말씀해 주신 대로 수익률이 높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은행권 입장에서는 증권사와의 경쟁이 조금 이제 불편할 수도 있다고 느껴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벤트도 많이 하고 그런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어, 아이알피의 경우 증권, 아, 은행권에서 수수료 수익도 얻고 또 장기 고객을 확보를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주력 상품으로 꼽히고 있는데 증권사로 최근에 자금이 워낙 많이 몰리다 보니 위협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은행은 오는 삼십일일까지 개인형 IRP 신규 가입 고객을 대상으로 천오백 명을 추첨해서 현금으로 쓸 수 있는 하나머니를 최대 일만 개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신한은행도 같은 기간 이 개인형 IRP 계좌에 십만 원 이상의 자동 이체를 등록을 하거나 자기부담금 백만 원 이상 입금한 고객 중에서 삼천 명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제공합니다. 또 개인형 IRP 계좌에 자기부담금 삼백만 원이나 오백만 원 이상을 입금을 할 경우에 금액 구간에 따라서 해피콘 삼만 원권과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십만 원권 등을 추첨을 통해서 제공한다고 하고요. 케이비국민은행 역시 이달 말까지 다른 금융기관의 개인형 아이알피를 당행 계좌로 백만 원 이상 이체할 경우 스타벅스 모바일 쿠폰을 전원에게 제공한다고 합니다. 우리은행 역시 같은 기간 개인형 아이알피에 십만 원 이상 신규 자동 이체 등록 고객 대상을 추첨을 통해서 다이슨 공기청정기와 삼성전자 큐브 공기청정기를 경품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예, 은행 쪽을 보니까 IRP 가입을 하면 뭘 많이 주네요. 예, 쓸 수 있는 현금과 비슷한 것들을 많이 주는데 증권사들은 수수료를 면제하는 경쟁을 한다면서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증권업계의 경우는 수수료 면제 혜택뿐 아니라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나 상장 리츠 등을 포트폴리오로 넓히고 또 투자 전략 제공을 하는 등 서비스 강화에 나서고 있는데요. 삼성증권과 미래에셋, 신한금융투자, 케이비증권, 하나투자, 한국투자, 대신증권 등의 증권사들은 우선 이 IRP 수수료를 무료로 전환을 했습니다. 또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하나금융투자도 수수료 무료 전환을 적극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하고요. 이에 더해서 미래에셋증권은 업계 최초로 이 아이알피에서 글로벌 이티에프와 이티엔, 상장 리츠의 매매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IRP 계좌를 통해 투자할 수 있는 상품군을 약 천삼백여 개로 확대했다고 하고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리서치센터 산하의 자산관리 전략부가 직접 추천을 해주는 큐빅밸류 포트폴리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연금고객관리센터를 신설했고 또 담당 프라이빗 뱅킹 매니저가 직접 IRP 수익률을 관리해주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들은 투자자들이 IRP 계좌의 수익률이 저조하거나 상품 만기가 다가왔을 때 투자자에게 먼저 연락을 해서 컨설팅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삼성증권의 경우에는 공식 유튜브 채널 삼성팝을 통해서 아이알피만 따로 설명을 해주는 코너를 마련해서 연금 클래스, 네, 여기에서 투자 유의사항과 노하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아이알피에 포괄적 운용 지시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어, 이 제도는 투자자가 원리금 상품의 운용 지시를 별도로 하지 않아도 미리 설정된 투자 지침과 최적화된 투자 전략을 활용을 해서 어, 자동으로 투자하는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디폴트 옵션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또 투자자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제시를 하고 매매와 성과를 분석하는 매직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 매직 솔루션이란 삼백육십삼 개에 이르는 이티에프와 상장 리츠를 조합해서 가장 효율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투자를 지원해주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한금융투자는요. 퇴직연금 사업부 전체가 매트리스 조직으로 운영이 돼서 신한금융그룹에 속한 사업자들과 협업을 진행해서 운용할 수 있는 상품의 범위가 넓어지도록 지원을 합니다. 투자자들이 신한금융그룹에 속한 은행이나 보험, 카드 등 다른 업종에 직접 방문을 하거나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직접적으로 잔고 확인과 이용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예, 굉장히 공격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이제, 이제 마지막이에요. IRP 계좌 가입 시에 이게 마냥 좋지는 않잖아요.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점들을 좀 주의해야 됩니까?
네. 네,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 IRP 계좌의 장점이죠. 최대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 어, 만약 내년 초 연말 정산 때 이 세액공제 혜택을 받고 싶다면 매달 이 칠백만 원을 쪼개서 납입을 해도 되고요. 연말에 한꺼번에 내도 됩니다. 어, 또 오십 세가 넘은 이후에 연소득이 일억 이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세액공제 한도가 구백만 원까지 늘어납니다. 어, 그런데 주의해야 할 점은 이 IRP 계좌는 만 오십오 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인데 이를 연금 개시 이전이나 이전에 해지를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이 자금을 인출을 할 경우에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사 퍼센트가 부과돼서 사실상 그동안 받은 세액공제를 모두 돌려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MZ세대의 경우에는 이제 향후 몇십 년간 이 매달 금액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큼만 납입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특히 증권사에서는 최근 이벤트에 나서면서 수수료 무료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지만 다른 금융사들의 경우 대부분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수수료를 내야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앞서 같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또 특히 예금 위주로 운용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지출 부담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또 IRP 계좌 상품 구성을 원금 보장형으로 할 경우에 또 수수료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IRP 계좌 수수료가 은행이 연평균 영 점 삼칠에서 영 점 사사 퍼센트고요. 보험사가 영 점 삼팔에서 영 점 사삼 퍼센트고 증권사가 영 점 이칠에서 영 점 삼이 퍼센트 수준인데 예를 들어서 예금 이자 수익률이 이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보면 약 영 점 사 퍼센트의 금융사 수수료에 더해서 세액공제 초과분에 또 오 점 오 퍼센트 연금세까지 붙으면 손실폭이 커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증권사에서 IRP 계좌를 개설을 하더라도 주식을 직접 매입할 수는 없고요. 이티에프 등을 활용한 간접 투자만 할 수 있습니다. 또 전체 자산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위험자산에 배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자산 비중을 백 퍼센트로 가져가고 싶은 경우에는 연금저축계좌를 개설해야 합니다.
예, 어, 개인형 IRP 가입 시의 주의사항들까지 저희가 지금 짚어드렸고요. 이 부분 잘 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부의 양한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